키카드예요.
음, 음,
키카드. 사실 이제 키카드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bottom 카드랑 이렇게 top 카드 외우는 것밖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죠.
그쵸?
네.
근데 저는 오늘 이제 중간 카드를 외워서 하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또 키카드를 모르시는, 처음 들어보시는 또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어떤 건가요? 키카드라는 게?
네, 이제 키카드라는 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열쇠가 되는 카드라는 뜻인데,
음,
네.
네,
관계 카드를 하나 뽑았어요.
네,
그리고 저는 위에 있는 A 클로버를 외웠다고 치면 관계 카드를 내려놨을 때 이 A 클로버랑 관계 카드가 만나겠죠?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A 클로버를 찾으면은 앞에 있는 카드가 관계 카드가 되는
아, 그냥
음,
그런 원리예요.
이 키카드를 이용하면 관계 카드를 아주 쉽고, 예, 빠르게 찾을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거네요.
어려운 손기술 같은 거 필요 없이.
네.
네.
그 방법 중에서 좋은 방법을 마우스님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첫 번째 방법이에요. 첫 번째.
네.
카드를 드르륵 할 테니까 원할 때 아무 때나 스톱이라고 하시면 돼요.
네.
하실 수 있죠.
네.
갑니다.
또,
좋습니다. 외워주시고요.
네, 봤습니다.
네, 그대로 올려주시고, 네, 그대로 덮겠습니다. No break, no joke.
오,
음,
자, 이 상태로 이제 카드를 찾아볼 거예요.
오, 어떻게 찾지?
잘 찾겠죠. 혹시 고른 카드가 빨간색인가요?
아니요.
음,
아니에요.
네.
그래서 3클로버입니다.
오, 네,
네, 이게 첫 번째 연출이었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방법이 이렇게 돼요. 카드를 드리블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드리블을 하고 멈추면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요. 카드가 막 여기저기로 튀어서.
이제 지저분, 예, 정돈이 안 돼 있죠.
그래서 네, 정돈이 안 돼 있죠.
네.
이거를 한번 툭 쳐줘서 정리를 해준다는 느낌을 주고, 저는 그 사이에 이걸 외우는 거예요.
음, 네.
툭 칠 때 외우는 거죠.
음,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스톱 해주시면 돼요.
자, 네. 스톱.
네, 이 카드 외워주시고요.
아, 자연스럽다.
음,
네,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보고 딱 내려놓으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동작이 자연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이에요.
네. 네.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비슷해요. 비슷한 방식인데 원할 때 스톱.
스톱.
두 분이 같이 <laughs> 좋아요.
찌찌뽕.
외워주시고요.
네.
외우셨어요?
네.
네. 이 숫자 참 잘 나오네. 네.
네, 그러면 중간에 놔주시고 그대로 덮겠습니다. 역시 찾아볼게요.
고르신 카드가 뭐죠?
말해도 되나요?
예.
3 스페이드요.
우와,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아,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뭔 차이를 잘 못 느끼겠네요. 이게 뭐 다른 게 있나 봐요.
네.
네.
그러니까 방식은 비슷해요. 아, 똑같아요, 방식은.
네.
네.
근데 이게 이 순서의 차이죠, 이제. 첫 번째 방식 같은 경우에는 관객이 카드를 보기 전에 키 카드를 보고 관객한테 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키 카드를 안 보고 주고 이제 관객한테 여기다가 놔달라고 할 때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이거는 이제 보고 난 후에, 네, 마술사가 지시를 하면 거기다 올리니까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여기에 놔주세요 할 때 보는 거죠. 키 카드가 되는 거죠.
네.
오, 좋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laughs> 진짜 자연스럽게 볼 수 있어서 좋다. 이야, 좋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그러면은 카틀로그님은 마술을 또 보여줄 수 있나요?
네. 그럼
알려줄 수 있는 강좌. 쉽고 괜찮은 거.
이제 앞에서 마가수님이 하신 걸 이용해서 에드말로라는 마술사의 Twirl Change라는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오, 네네.
카드를 중간 이렇게 떨어뜨릴 테니까 중간에서 아무 데서나 스톱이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스탑!
네. 여기 가져가시면 돼요.
네. 보겠습니다. 봤습니다.
야.
올려주시고 카드를 덮을게요. 그러면 중간 어딘가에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가 있겠죠?
그럼요.
제가 카드를 찾아서
불만 있습니까? 바로 치고 싶은데.
아, 화장실이 멀더라고요. 불만이 많아요.
아, 네.
혹시 뽑으신 카드가 이건가요?
에이, 틀렸어.
아, 아니에요.
아닌데요? 네.
카드를 흔들어 주게 되면 카드가 바뀌게 돼요.
우와! 우와, unbelievable.
이 카드 맞나요?
네, 맞아요. 예? 어, 없네? 양면 카드인 줄 알았는데? 신기하다. 좋습니다. 오, 뭐인가요?
이제 이 카드의 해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앞에서 이 마술 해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카드.
이게 뭐 이상한가요?
아니야, 아니야.
네.
이제 앞에서 마가수님이 하신 것처럼 중간에 스톱 하시면은 카드를 주고 그때 여기다 놔주세요.
네. 네.
내지는 아까 한 것처럼 카드를 정리하면서 이 카드를 봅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 뭉치를 내려놓고 그 다음에 카드를 계속 그 뽑은 카드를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맨 아까 본 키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도록 카드 뭉치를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카드를 맞나요? 라고 물어본과 동시에 카드 한 장을 밀면서 브레이크를 잡아줍니다.
행동과 같이 보여드리게 되면 이 카드가 맞나요? 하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 볼 동안 왔다 갔다 이렇게 뒷부분이 띄어지게끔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네. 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맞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전동된 상태로 띄어지면 안 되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올려놓고 중지와 엄지를 통해서 각 숫자 내지는 영어가 있는 곳을 잡아줍니다.
네.
그 다음에 약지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검지로 당겨줍니다.
네. 네. 오, 돌아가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카드를 한 바퀴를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근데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카드를 돌려주게 되면 돌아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카드를 흔들어주면서 돌리게 되면 카드가 마치 그냥 바뀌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돌아가는 게 보이죠? 네. 오, 오, 좋다.
연속 동작을 보여드리게 되면 이렇게 카드가, 근데 이게 팁을 주자면 이 상태에서 돌리면서 흔드는 것보다 이걸 흔들면서 돌리게 되면 카드가 더 바뀌는 것 같이, 도는 게 아니고 바뀌는 것 같이 보이게 되는 거죠.
느낌 좋다. 오, 감사합니다. 오, 좋은 체인지네요. 이거는 그러니까 키카드 이용하셔서 이게 강의 카드 아니었을 때 반전으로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관전을 해야겠죠.
네.
이제 카드를 섞어주세요.
네. 네. 섞었습니다.
다 지금 다운돼 있어. <laughs> 새벽 5시라서 예, 뭔가 좀 다운.
지금 새벽 5시다 보니까
이거 너무 이 카드가, 예, 그지 같다. 나 이거, 아니, 이걸로 할래.
더러워요?
너무 외반전 내가 좀 할 건데. <laughs> 카드 섞어주세요.
네.
아니,
<laughs>
그래도
섞어놓고 뭘.
네.
제가 한번 섞었었으니까.
네, 다 섞어주시고요. 네, 카드가, 네, 아.
약.
네, 카드가 이렇게 잘 섞여 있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네.
네.
그리고 마음에 드시는 카드 아무거나 좋으니까 하나 골라주세요.
네.
카메라도 비춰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네.
섞겠습니다. 자, 어떤 카드인지 모르고 반을 떼서 나눠주시고 또, 예.
네.
그다음 그다음 덮어주세요.
네.
이렇게 되면 저 그 카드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못 찾을 거예요.
그죠?
그 카드가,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아, 이 카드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선택하신 카드는 바로 이 카드입니다. 아닌가요? 맞나요?
What?
네, 맞아요.
맞나요?
네.
네. <laughs> 원래 이 방식이 아니었는데 바로 딱 맞춰버렸네요. 그러니까 키카드 볼 때 이렇게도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해드린 거예요. 네, 이렇게 선택한 카드.
네.
이거 너무 날로 먹으려, 강좌를 날로 먹으려 해야 되는 것 같아서, 네, 그럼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카드 잘 섞어주시고요.
네.
<laughs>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카드가 이렇게 잘 섞여 있겠죠.
네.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네, 김동우 마스터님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렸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핍이 이쪽으로 보여주니까 시원시원해요.
와.
아래 카드 기억하면 돼요. 네, 그리고 하나 선택해 주세요.
네.
보시고요. 네. 이때 제가 키카드 하면서 느낀 건데 이거를 이렇게 어중간하게 이렇게 나누게 되면 관객이 요게 될지 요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렇게 딱 하게 되면 내가 말을 안 해도 관객이 딱 올려놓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어중간하게 이렇게 두면 뭐 중간에 놓고 싶다는 생각이 잘 안 든다는 느낌? 그러니까 좀 약간 손을 뻗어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좋더라고요. 그럼 알아서 해고 딱 올려요. 그러면 내가 못 봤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에 들어갔겠죠.
네. 네.
예.
한번 섞어주고 카드 찾아보겠습니다. 그 카드 같기도 하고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이 카드 같아요. 이 카드 맞죠?
아니에요.
맞나요?
아니에요.
아닌가요? 너무 또 카드 마술만 가니까 좀 지루한 것 같아서, 예, 겨울방학 특집이니까 <laughs> 돈을 이용해서 제 도우미는 이분 이항이에요.
네.
네, 한국 마술사 도우미 이항입니다. 이 이항께서 저를 도와주실 거예요.
네.
네, 정말 도와줄 겁니다.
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 이항님이 카드를 찾으실 거예요.
예.
믿으시나요?
네.
아니요.
자, 이항님 도와주세요. Help! 그러면 이렇게 지폐에 카드 한 장이 딱 끼게 돼 있는데 선택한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
와.
이 하트요.
네, 이렇게 이 하트를
오.
어.
이항께서 잡아오시는 마술이에요. 네, 이 마술은 제가 어디서 보고 있냐면 디텍티브 카드라는 제이센키의 그 유튜브에 이제 개인 채널 강좌에서 이제 해주신 걸 보고 저도 이 마술을 요새 많이 하고 있는데 효과가 좋더라고요. 쪼코 두 장이라도 해도 되고, 냅킨을 이용하셔도 되고, 종이를 하셔도 되고, 응용하시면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법은 같습니다. 빨리 그냥 진행할게요. 7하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 카드를 보겠죠. 상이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본 다음에 섞였다는 거 보여주시면 아래 카드 기억하신 다음에 하나 골라주세요.
네.
그 다음에 반을 위 패킷을 반을 나눠서, 네, 관객에게 만약에 지금 이제 8하트니까 좀 어떡하지 아니까 그냥 뒤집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찾는 척을 합니다. 아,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이 카드 같기도 하고, 아, 이 카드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저는 7하트 앞에 있는 카드만 보면 되겠죠. 이 카드를 그리고 아래로 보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그냥 7하트 앞에 있는 카드가 있으면요, 이 뭉치를 기점으로 이걸 다 위로 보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관객의 선택한 카드를 아래에 그냥 위치하게끔. 아, 이거 같기도 하고 이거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동작을 몇 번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래에 선택한 카드가 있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이 카드예요. 맞나요?
아니요.
사실 이 마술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지폐를 꺼내세요. 아무 지폐나. 이렇게 5만원짜리 꺼내서 5만원짜리 누가 그려줬지?
신사임당.
아니, 신사임당 우리 언니래.
신생장.
<laughs> 우리 누나가 맞힌다고 해서 재밌게 멘트를 드립을 치셔서 보여주셔야 되겠죠. 잡는 방법은 지금 관계 카드가 맨 아래에 있기 때문에 지폐를 이제 주의할 점은 이렇게 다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살짝만 두시면 약간 좀 어색해요. 동작이 봤을 때 모양이 안 이뻐요. 다 집어넣으시고 어느 정도 다 집어넣으시고 아래에 있는 이 지폐 잘 보이시나? 네, 지폐가 지금 다 감쌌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이 카드면 있는 면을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검지로 지폐 누르고 나머지 중지, 약지 이렇게 잡고, 네, 이 상태에서 그냥 건져만 주면 알아서 그냥 아래에 있는 카드 한 장만 딱 딸려 나와요. 이렇게.
슉.
그러면 이 많은 카드 중에서 관계의 카드 한 장을 이양께서 잡아왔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